자, 요한복음 7장 32절부터 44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7장 32절부터 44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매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은혜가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통용되는 언어를 사회적인 방언이라고 정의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세상에서는 쓰이진 않지만은 이 교회 안에서는 그 언어의 의미를 이해하고 또 상호작용을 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대표적인 표현을 뽑자면은 성령 충만이 아닐까 합니다. 이 성령 충만이란 말은 세상에서 쓰이지 않아요. 밖에 나가서 성령 충만이라고 말을 한다면 도무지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성령 충만을 말하면은 사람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어렴풋하게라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교회 밖의 사람들한테는 생소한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 표현이 세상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로지 교회 안에서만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라 하여 소홀히 여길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성령 받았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은요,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거나 배워서 공부해서 책 읽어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성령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해 친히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며칠간 계시다가 이제 승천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승천하시기 전에 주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세요. 그리고 그 약속하신 성령은 오순절, 즉 유대인의 3대 절기 가운데 하나인 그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성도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성령과 오순절에 내려진 그 성령은 동일한 것입니다. 동일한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성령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합니다. 그 의미는 문자적으로 보면은 도움을 베풀기 위해 곁으로 부름받은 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 성령에 대해서 묘사할 때에 위로자, 중보자, 상담자 혹은 탄원하는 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합하여서 뭐라고 말합니까? 보혜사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보혜사. 어떤 신천지 같은 이단에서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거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영입니다. 보혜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이 떠나신 후에는 반드시 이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성령은 예수님 시대 이후로만 존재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성령님께서는 구약 시대에도 계셨고요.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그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존재하시는 분이 바로 누구시다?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단 예수님 이전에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졌던 성령이었지만은 예수님 이후부터는 오늘에도 다룰 내용이긴 하지만은 모든 사람에게 허락된 것이 누구시다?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도 바로 이 부분을 주님께서 예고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우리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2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여러분, 앞부분에서 다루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유대인의 무리들은요, 예수님의 놀라운 가르침을 듣고도 그가 어디 출신인지를 더 집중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의 핵심을 듣고 관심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디 출신이느냐, 누구에게 배웠느냐, 무슨 근거로 저 얘기를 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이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을 받아들이지 않고 감탄만 할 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들은 예수님을 거절했고 오늘 말씀에서 보면 급기야 예수님을 죽이려고 사람을 보내기까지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좀 유심히 살펴보면 재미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이 당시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서로 그렇게 가까이 지내던 사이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친한 사이가 아니었어요. 그냥 뭐 대면대면한 사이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은 원수와 같은 사이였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대제사장은요, 사두개파 사람들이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다투는 내용이 종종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뭐 예수님 시대뿐만 아니라 바울이 전도 활동을 할 때에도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부딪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갖고 충돌을 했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 바로 부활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했던 반면에 바리새파 사람들은 부활이 있다라고 주장했었기 때문에 이들은 충돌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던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일에는 일치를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완악합니까? 얼마나 사악하냐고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33절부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여기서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즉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다시 하늘로 돌아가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듣는 유대인들은 좀 의외의 반응을 보입니다. 여러분 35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여러분, 이들은 그저 예수님이 지역적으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것으로만 이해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생각 범주 안에서만 예수님을 이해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시 돌아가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러면 다른 곳으로 간다라는 것인가 라는 정도로 예수님을 제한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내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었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하여 조금이라도 귀를 기울였다면은, 아니 이 말을 하시는 분이 이전부터 어떤 말을 줄창해왔는지를 기억해냈다면은 이렇게 무지한 반응을 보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었다면은 이분께서 다시 돌아가겠다는 그 말에 대한 반응을 이렇게까지 무지하게 반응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들은 영적으로 무지했습니다. 무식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범주 안에서만 받아들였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들을 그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틀 안에서만 이해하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도 이 당시 유대인의 관점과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상상력과 우리의 사고방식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그 너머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했고 내가 했던 방법대로 하나님께 일하십니까? 아니라는 것을 우리의 과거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일하시는 분이세요. 항상 그렇게 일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작은 틀 안에 넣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큰 틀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은 그분의 방식으로 우리를 내던진다라는 거예요. 내던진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작은 소견으로 전전긍긍하면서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저거 안 되면 어떡하지? 왜 이렇게 안 될까? 이렇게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틀 안에서 믿고 맡길 수 있을 때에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말씀 보겠습니다. 37절 말씀 보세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명절은 계속해서 읽어드렸지만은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이에요. 초막절 의식은 보통 7일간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8일째 날을 종결이라는 의미를 지닌 엑소디오스라고 지칭을 했어요. 엑소디오스. 바로 이날이 성경에서 말하는 끝날 곧 큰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날은요, 유대인들이요 안식일과 같이 거룩하고 융숭하게 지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날 예수님께서 외쳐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기서 보면 중요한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가장 먼저 누구든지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전에 성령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졌던 것이 성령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 성령을 누구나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성령의 보편성이다라고 정의합니다. 여기에는 그 어떤 제약이 없습니다. 어떤 제한도 없어요. 자격도 필요 없습니다. 남자인지 여자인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많은지 적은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학력이 높은지 낮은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소득이 얼마인지 중요하지 않아요. 그 어떤 전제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사회적으로 높은 사람인지 낮은 사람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기엔 누구도 누구나 해당되는 그러한 열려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여기에 누가 포함되고 있는 것이죠? 바로 나 자신도 포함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이런 나 자신도 여기에 해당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초대에 바로 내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그냥 관찰자 입장에서 그냥 제3자 입장으로 바라보지 마세요. 그냥 바라만 보고 있지 마시고 그 대상자가 바로 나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누구든지에 누가 포함되어 있다? 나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목마르거든이란 단어입니다. 여기서 목마름에는 또 다른 전제가 없다는 것을 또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성경에도 등장하고 여러 이단과 사이비 사상의 중심에 있는 잘못된 사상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영지주의라는 것입니다. 영지주의. 이 영지주의의 핵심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잘못된 관점입니다. 하나님은 선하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인간의 욕망과 죄로 나를 더럽히고 세상을 더럽혔다라는 것이지 우리의 육이 악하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의 필요를 간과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목마름은요, 여러분, 단순히 영적인 목마름만 얘기하는 것이 아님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목마름을 말씀하실 때에 눈여겨볼 것이 무엇입니까? 그 어떤 전제도 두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이는 우리가 겪는 어떤 문제든지 목마름을 갖고 예수님께로 나아오라는 초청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육신의 어떤 목마름을 가지고 있을 때에도 여러분, 용기 있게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내가 영적인 목마름을 가지고 있을 때에도 그분 앞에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말씀은요, 이미 예언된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55장 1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 말씀을 보면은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미 이 일은 예고되었던 거예요. 이미 예정되었던 것입니다. 이 초청은 우리에게 열려져 있는 초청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마름을 갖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문제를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주님의 이 은혜는 값없이 얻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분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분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딱 단 한 가지, 딱 단 한 가지만 필요합니다. 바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어서 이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문제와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여러분 38절을 보세요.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한 가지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여러분, 이 말씀에선 성령의 또 한 가지 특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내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보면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배란 성경적인 의미로 우리의 중심, 곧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즉 우리의 마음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님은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게다가 함께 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곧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 마음에서 성령이 흘러나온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는 말씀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에 여기서 말씀하시는 성경은 바로 에스겔서 47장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요, 여러분 한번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종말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 강을 이룹니다. 여기서 흘러나온 물은요, 강 주위에 있는 생물들을 살아나게 하고 번성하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요. 여러분, 이 말은요, 곧 어떤 의미냐면은 성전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성도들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도의 심령 안에, 그 마음 안에 성령이 흘러넘치고 이로 인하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소생케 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신다는 바로 그 약속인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여러분, 누구든지 인생의 어려움, 곧 목마름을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요, 주님께서는 그 목마름을 성령을 주셔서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성도의 심령 안에 흘러넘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공동체의 생명을 얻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약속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 약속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누구든지 자신의 목마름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아래 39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다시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때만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의 자리에 오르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아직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지 않았지만은 오늘 우리의 입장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광에 오르신 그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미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그저 목마름을 갖고 그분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초청하셨습니다. 아무런 자격 없이, 아무런 제한 없이 우리를 초대해 주셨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초청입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돼요. 그럼 우리는 성령을 선물로 받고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고 우리 주변 공동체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요즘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너무나도 큰 은혜를 누리고 있어요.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것이구나. 내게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성령의 임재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을 들은 무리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었습니다. 여러분 40절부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는 없었더라. 주님께서 모든 사람을 제한 없이 초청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초청을 들은 무리들의 반응은 정말 제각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어떤 사람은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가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메시아가 아니냐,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아니 무슨 소리냐, 이 사람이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어떻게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 사람은 다윗의 자손으로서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했는데 아니 이 예수는 나사렛 사람 아니냐, 난 믿을 수가 없다라고 반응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 그들 무리 중에는 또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예수님에 대한 얄팍한 지식과 오해와 무지와 호기심이 빚어낸 결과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모습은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이 왜 생기는 것입니까? 유사신앙이 왜 생기는 것입니까? 어떻게 보면은요, 외적인 성장이나 겉모습에만 치중한 나머지 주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하는데 소홀했던 교회가 낳은 돌연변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이라는 겁니다.
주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은요, 그저 내 필요나 채우고 내 욕망만 채우고 내 겉모습만 꾸미는 데만 관심이 있다면은요, 여러분, 우리도 이 소동을 일으키고 있는 유대인 무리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아는 데 관심이 있습니까? 얼마나 주님을 알고자 하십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큐티를 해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너무나도 감사하고 있어요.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멈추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의 현재 상황이나 이해관계에 따라 필요한 부분만 조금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전심으로 주님을 알고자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전심으로 그분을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언젠가 끝이 나는 삶이에요. 인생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저 내 한 몸 먹고 잘 먹고 잘 사는 데 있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전심으로 그분을 알아야 하고 전심으로 그분을 신뢰하며 전심으로 그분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이 땅의 삶을 마감할 그 순간에 주님을 보게 된다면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알기에 게으르지 않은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그 초청에 응하시고 그 초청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